자, 요즘 애착 유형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애착 유형이 뭔지 전혀 모르는 분들은 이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이 애착 유형 이론은 이성 친구나 배우자처럼 매우 친밀한 관계에 잘 적용되는 이론이라고 했죠. 그래서 주로 연애 상담할 때 많이 나와요. 기본적으로 안정형, 불안형, 회피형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고요. 소수지만 불안형과 회피형이 섞여있는 혼란형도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혼란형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회피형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혼란형이 상대와 친해지기 전까진 불안형처럼 행동하다가 친해지면 회피형처럼 행동한다고 했잖아요. 이때 본인은 자신이 왜 그러는지 잘 모른다고 했죠. 그냥 이상하게 더 이상 상대한테 관심이 안 생기고 만나는 게 귀찮아지고 그러는 겁니다. 회피형도 비슷해요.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사람은 원래 그랬다는 겁니다. 혼란형처럼 친해지면서 그렇게 바뀐 게 아니라 원래 그냥 딱 적당한 거리가 편한 거예요. 회피형은 어느 정도 이상 가까워지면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회피형과 갈등을 겪는 다른 유형들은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혼란형 때처럼 심하게 받지는 않아요. 뒤통수를 대차게 맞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건 별로 없습니다. 그저 답답함이나 아쉬움을 느끼는 정도예요. 이별의 아픔은 친밀감의 크기와 비례하는 거죠. 혼란형한테 쇼크를 받는 이유가 걔랑 친해져서 그런 거잖아요. 반면 이 회피형과는 애초에 그렇게까지 깊이 친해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헤어질 때도 그냥 담백하게 빠이빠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때 회피형과 헤어지는 사람이 만약 불안형이라면 상당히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엄밀하게 따져볼 때 회피형과 진짜 친한 사이가 되어서 그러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불안형 혼자 그러는 거죠. 혼자서 좋아했다가 실망했다가 빡쳤다가 이러는 거예요. 회피형 입장에서는 그저 약간 떨어진 거리에서 더 이상 가까워지지도 멀어지지도 않는 그런 상태로 지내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은요. 회피형과 만나는 상대보다도 회피형 자신이 그런 식인 거예요. 만나고 헤어지는 거에 별 감흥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까워져도 너 없으면 못 산다, 이렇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헤어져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좋게 말하면 쿨한 거고요. 다르게 말하면 뭐랄까, 같이 있어도 왠지 혼자인 느낌인 거죠. 이전에 불안형과 회피형이 맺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요. 이 말은 이들의 궁합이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맺어지는 것만큼 깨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보통 3년 이상 지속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이 나온 거냐면요. 회피형 자체가 워낙 누군가와 친해지려는 성향이 없어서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일단 같은 회피형끼리의 관계를 보면 이 사람들끼리는 잘 맺어지지가 않아요. 당연한 겁니다. 둘 다 소극적이거든요. 연락도 잘 안 하고 만나는 것도 귀찮고 양쪽 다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뭐 잘 되겠어요. 그리고 안정형은요. 회피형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불안형이라면 회피형이 연락을 잘 안 하면 애가 타잖아요.
근데 안정형은 그러지 않아요. 그냥 연락이 뜸해지면 자기도 몇 번 연락해보다 결국 안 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거예요. 그게 끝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귀게 되겠죠. 사실 안정형은 안정형과 맺어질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결혼 시장에서 가장 먼저 씨가 마르는 커플이 안정형, 안정형 커플이라고 해요. 이 커플은 대체로 10대 후반부터 20대 초반에 만남이 시작되고 한번 시작되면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늦은 나이에 연애 시장 또는 결혼 시장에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는 상대적으로 안정형의 비율이 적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유형의 비율이 가장 높을까요? 바로 회피형이라고 해요. 아마도 연애에 대한 관심 자체도 적고 설사 관심이 있다고 해도 그냥 가볍게 만나는 편이어서 그런 거겠죠. 연애에 투자를 별로 안 한다는 거예요. 마음이든 돈이든 시간이든. 자, 그래서 회피형과 맺어질 가능성이 가장 큰 유형은 결국 같은 회피형도 아니고 안정형도 아닌 불안형이 된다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불안형은 회피형이 연락을 안 하면 애가 타거든요. 더 심하게 적극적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불안형이라면 안정형보다는 회피형의 매력을 느낄 가능성이 더 크기도 하고요. 이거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회피형 입장에서도 싫지는 않아요. 상대가 워낙 적극적이다 보니까 관계 유지하는 데 힘이 덜 들거든요. 연애에 에너지 쏟는 타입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좋은 거죠? 나 좋아서 그렇게 쫓아다니고 잘해주려고 한다는데 나쁠 게 뭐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이 관계도 지속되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불안형도 지친다는 거예요. 다가가면 멀어지고 쫓아가면 도망가는 이 숨바꼭질 노름에 지치는 겁니다. 이전에 그런 말씀 몇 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일방적인 관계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 딱 이 불안형 회피형 관계에 적용되는 얘기입니다. 사실 불안형이 회피형한테 끌리는 건 어디까지나 연애 초기 단계에서 그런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형의 인내심이 바닥나게 되고요. 결국 빡치는 단계까지 갑니다. 만난 지 꽤 됐는데 도무지 관계가 진전될 기미가 안 보여. 그래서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면 바쁘다, 피곤하다, 갑자기 일이 생겼다, 각종 핑계를 대면서 피해버리죠. 여기서 만약 불안형이 끝까지 밀어붙이면 회피형은 사라져버립니다. 잠수를 타는 거죠. 그럼 이제 슬슬 끝이 보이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면 불안형한테 회피형은 더 이상 매력적인 사람이 아니고요. 실망스러운 사람, 심지어 열받게 만드는 사람인 거예요. 자, 그럼 도대체 회피형은 왜 그러는 걸까요? 불안형 입장에서는 알 길이 없죠. 왜? 말을 안 하니까. 얘기 좀 하자면 입을 다물어 버리고 그걸 닥달하면 피해버리니까 나중엔 연락도 안 받아요. 미쳐버리는 겁니다. 결국 불안형은 회피형의 마음을 추측할 수밖에 없는데 그 추측은 순전히 혼자만의 상상인 경우가 많아요. 사실 불안형 입장에서 회피형은 처음부터 끝까지 알 수 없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불안형은 상상을 하게 된 겁니다. 초기에는 주로 좋은 쪽으로 상상을 했겠지만 너무 멋지다, 이 사람도 나를 좋아하는 거겠지? 시간이 지날수록 안 좋은 쪽으로 상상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원래 이런 인간이었구나, 쓰레기였어. 근데 회피형은 나쁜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냥 성격이 그런 거예요.
누군가와 일정 거리 이상 가까워지는 게 잘 안 되는 사람인 겁니다. 회피형은 혼자가 편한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겉만 봐서는 잘 몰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애착 유형이 뭔지는 어디까지나 자신과 아주 가까운 사람, 이성 친구나 배우자, 혹은 친구 중에서도 절친, 베프, 주로 이런 관계가 어떤지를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겉보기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잘 지내고 인간관계가 매끄러워 보여도 고민이 있을 때 내 마음을 보여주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회피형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반면 직장 동료들과는 철저히 거리를 두는데 와이프와는 엄청 사이가 좋은 사람도 있죠. 이런 사람은 회피형 아닙니다. 안정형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회피형이 혼자가 편하다는 건 정확하게 말하자면 깊은 관계를 갖지 않는 게 편하다는 겁니다. 대체로 모쏠 스타일이 가장 많지만 그와 정반대인 선수 스타일도 있어요. 이때 만약 후자인 바람둥이 타입이라면 연애의 목적이 그야말로 enjoy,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봐야죠. 이성을 사귀더라도 오직 즐기기 위한 만남만 계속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한테 엄청 진지한 표정으로
우리 얘기 좀 해. 우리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어.
이렇게 말하면 뭐라고 하겠어요? 그냥 넌 별 생각 없는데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피하는 겁니다. 왜냐면 실제로 별 생각이 없거든요. 할 말도 별로 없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냥 쫑나더라도 할 수 없지 뭐, 이런 식이라는 겁니다. 물론 불안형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싶겠죠. 특히 만남 초기에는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아무리 해줘도 귀에 안 들어와요. 콩깍지가 씌어서 상대의 실체를 제대로 보지 못하거든요. 자기가 만들어낸 환상 속에 빠져 있는 거죠. 근데 만남이 진행되고 어느 시점을 넘어가면서 결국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깊은 빡침이 단전에서 시작해서 머리 끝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하면서 참아왔던 게 폭발하는 거죠. 대판 싸우고 헤어지거나 아니면 포기하고 돌아서는 겁니다. 사실 이 관계는 처음부터 일방적인 관계였어요. 불안형 혼자 붙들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불안형이 놓으면 그냥 끝나버리는 관계라는 거죠. 왜냐하면 회피형은요, 처음부터 포기 상태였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무슨 시험 같은 겁니다. 수능이든 고시든 대기업 공채든 전문직 취득이든 심지어 무슨 오디션이든 이런 시험에 합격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떨어지면 어때요? 괴롭겠죠. 근데 제3의 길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시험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기쁘지도 그렇게 슬프지도 않습니다. 혹시 오해하지 마시고요. 회피형이 이런 시험을 싫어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자기 노력에 의해 결과가 좌우되는 거에는 아주 적극적일 수 있는 사람들이 회피형들이에요. 하지만 연애는 좀 다르죠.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될지 안 될지는 상대의 마음의 절반 이상이 달려있는 거예요. 불확실성이 훨씬 크다고나 할까요? 회피형은 이런 거에 별로 도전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되었을 때의 기쁨보다는 안 되었을 때의 고통이 먼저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무 선택도 안 하고 싶은 거죠. 어떤 시각에서는 이 사람은 연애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주고받는 진짜 연애는 시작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불안형은 시도라도 해보고 포기하지만 회피형은 처음부터 반포기 상태였다는 겁니다. 근데 회피형이 이런 말을 들으면 포기라고?
그런 건 아닌데. 난 그저 너무 가까운 관계가 불편해서 그런 거예요. 좀 더 쿨하게 만날 수는 없는 걸까? 나한테 자꾸 이것저것 요구하는 게 힘들다고요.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커요. 그저 스타일이 좀 다를 뿐이라는 거죠. 예, 뭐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요, 진짜 가까운 관계는 서로에게 의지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진정한 친구는 어려울 때 알 수 있다는 말도 있고요. 연애할 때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으면 등산을 같이 해보라는 말도 있죠. 진짜 가까운 사람이라면 힘들고 어려울 때 의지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회피형은 이런 게 어색하고 불편한 겁니다. 이 얘기는 회피형이 누군가가 자기를 의지하려고 하는 걸 불편해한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본인 역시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걸 싫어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빚지고 못 사는 사람들 있죠? 다른 사람한테 신세지는 걸 이상할 정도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피형일 가능성이 큽니다. 적어도 회피형 성향이 좀 있는 사람들이에요. 불안형 회피형 관계는 일방적인 관계라고 했죠. 그래서 불안형은 주기만 하고 회피형은 받기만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물론 마음을 주고 상대를 배려하는 건 주로 불안형 쪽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주고받는 부분에서는 예컨대 불안형이 회피형에게 다소 부담스러운 선물을 줬다면 회피형도 그에 상응하는 선물을 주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방식으로든 갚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야 나의 독립성이 유지가 되거든요. 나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모든 관계를 거부하는 것. 이게 바로 회피형 애착이에요. 좀 이상하죠? 애착은 일종의 본능이라고 했는데 왜 회피형은 누군가와 애착 관계를 맺는 게 귀찮거나 불편한 걸까요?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애착 본능을 부정하는 방식으로 발달한 거예요. 그 본능을 부정하고 억압하는 게 본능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맺는 걸 거부하게 된 겁니다. 자동적으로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의 무의식에는 거부당한 기억이 있어요. 어떤 아이들이 회피형이 된다고 했어요. 엄마를 찾으며 울었지만 아무리 울어도 엄마가 나타나지 않았고 결국 울다가 지쳐서 더 이상 울지 않게 된 아이. 그런 아이들이 회피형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엄마한테 더 이상 손을 내밀지 않아요. 엄마한테 기대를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누군가를 사귀게 되면 그 사람한테도 별 기대를 안 합니다. 얘가 지금 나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글쎄 왜 나를 좋아하는 거지? 진짜 좋아하는 거 맞아? 이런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냐면요, 계속 거리를 유지하며 떨어져 있는 겁니다. 일단 걔가 나를 좋아한다니까 싫지는 않은데 내가 좋아한다는 말은 잘 안 합니다. 왜? 진짜로 그렇게까지 좋아하지는 않으니까요. 혹은 좋아하는 감정이 있더라도 그 감정을 억누르니까 내가 걔를 정말로 좋아하는지 잘 모릅니다. 자기 감정도 잘 모르고요. 남의 감정도 잘 몰라요. 걔가 아무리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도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는 않죠. 사실은 사랑 자체를 믿지 않습니다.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항상 있어요. 언제나 이별을 대비하고 있는 거죠. 그게 상처받는 것보다 나아요. 왜냐하면 회피형의 무의식에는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를 원하고 누군가를 의지하는 건 결국 지독한 고통과 슬픔으로 끝난다는 그런 메시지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다가오면 물러나고 쫓아오면 도망가고 먼저 헤어지자는 말도 잘 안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당연한 게 사실 회피형은 시작도 안 했거든요. 끝낼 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결국 상대가 지쳐서 헤어지자는 거예요. 그럼 회피형은 그러는 거죠. 그럴 줄 알았어. 사랑이란 게 다 그런 거지 뭐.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사실은 자기가 그런 식으로 행동해서 상대가 떠나는 것도 있는데 그 생각은 안 합니다. 단지 회피형의 머릿속엔 사랑은 믿을 수 없다는 것밖엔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계속해서 더 강하게 굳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그 사람은 떠났고 사랑은 끝났거든요. 그 경험을 한 번 더 한 겁니다. 원인이 결과가 되고 결과가 다시 원인이 되면서 비슷한 경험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언제나처럼 혼자만의 세상을 살고 있는 겁니다. 외로움조차 잘 느껴지지 않는 상태로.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의견이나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